저희 꼭 교양 같은 데서 팀플하면은 디자인과요. 어? 디자인과? 잘됐다. PPT 좀 만들어주세요.
그럼 이제 그때 개오타가 가히리 같은 거 있잖아요.
경.
가히리 PPT로 만들어서 맨 처음에 이렇게 반지에서 불 나고 눈에서 불 나고 이마에서 불 나오는 츠나가 이렇게 제1장 이러고 밑에 고쿠데라 그 은발머리 있잖아요. 그러면 쥬다이메 멋지십니다! 이걸 이렇게 하나 박아놓고 옆에서 이거 제1장 웅이네 방앗간에 관하여 과연 떡볶이는 진실일까? 그리고 제2장에 잔자스 나와. 잔자스가 바쿠라는 친구들 이렇게 걸어 나오는 그거 해놓고 목차 한 명씩 머리 한 명 위에 적으세요. 밀가루의 탄생, 오뎅의 첨가 시작 이런 거 있잖아요. 걔 구데기 같은 거 싹 다 넣고 이제 맨 마지막에 그 조그마한 히트맨 리본 있잖아요. 걔가 탕 하는 그 포즈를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모두들 감사하다 good 이거 하나 해놓고 다들 망가뜨리세요. 팀원 전부를. 그럼 이제 교수님이 말하겠죠. 지금 PPT를 장난으로 했니? 라고 하면 어? 이게 왜 이러지? 제가 팀원분들한테 확인하라고 했는데 아무도 확인을 안 했나 봐요.
데모모노보다 더 무서운 애니메이터.
<laughs>
아, 아,
카테키요시 히트만 리본! 이거 일본어 발음.
그럼 본인까지 망가지는 거 아닐까요?
근데 원래 남을 망가뜨리려면 나도 망가질 각오하고 해야 돼요.
맞는 말인데 오타쿠 같아. 아, 졸라 웃기네 진짜 미치.
지금까지 부족한 발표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류행장 사랑합니다.
류월장! 사라졌다!
원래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이면 그거 있잖아요. 조그마한 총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제발 그만.
아가씨 저격총을 들는 방법을 달라 그랬지.
조그마한 총 같은 거 이거 이제 자 다들 감사했습니다. 근데 주머니에서 이걸 꺼내. 주머니에서 이걸 꺼내고 통 하고 이렇게 쓰러지는 척 했다가 머리에 불꽃 하나 붙이고 우와 다들 내 발표 잘 봤냐고! 이게 바로 아무에게도 도움받지 않고 홀로 팀을 이끌어 나간 이 쥬다이메의 발표시다! 이거 한번 딱 하면은 이제 교수님도 마음 알겠지. 아, 애가 얼마나 족같고 힘들면 저렇겠구냐 이렇게. 근데 이거 이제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본 사람이면 다 내가 뭐 때문에 이거 말하는지 다 안다. 이제 모르는 사람은 뭐지? 키키 이러는데 이제 이렇게 발표했는데 거기서 킥킥대고 웃는 사람 있으면 다 오타쿠인 거야.